곧 경주 시작합니다. 경주거리 1800m 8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13마리 모두 비교적 고른 출발 보여줬습니다. 안쪽 1번 이쿠야스 선수의 맥킨지보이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약 1마신 정도 앞서기 시작했고 9번 박상호 선수의 해피필드가 안쪽으로 진로를 옮기면서 선두인 1번 맥킨지보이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1번, 9번 두 마리 말, 외곽 12번 유승환 선수의 극동함대가 순위를 2위권까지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1번, 12번, 9번, 11번 4마리 말 촘촘한 간격 유지하면서 1코너 이어서 2코너에 진입했습니다. 선두는 1번 이쿠야스 선수의 맥킨지보이, 2위는 12번 유승환 선수의 극동함대, 3위는 9번 박상우 선수의 해피필드에서 3번 시타델로 바뀌고 있습니다. 1번, 12번, 3번, 9번 순으로 순위가 이어지면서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 모두 진입했습니다. 최후미에는 6번 김혜선 선수의 마이디어가 쳐져 있습니다. 경주 중반전입니다. 1번 이쿠야스 선수의 맥킨지보이 여전히 선두입니다. 2위 역시 12번 유승환 선수의 극동함대가 유지하고 있고 3번 시타델이 3위, 바깥쪽 11번 아베 선수의 누돌곡이 4위, 5위는 9번 박상우 선수의 해피필드입니다. 1번, 12번, 3번, 11번, 9번 순으로 순위가 이어져가고 있고 4번 문세영 선수의 아라가야가 중위권을 이끌어갑니다. 선두권과 중위권과의 간격이 크게 벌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제 3코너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1번 이쿠야스 선수의 맥킨지보이가 앞선에서 선두로 경주를 이끌어가고 있고 12번 유승환 선수의 극동함대가 1번 맥킨지보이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1번, 12번, 3번 그리고 안쪽에서 4번 아라가야가 4위까지 부상하는 듯 11번 뉴돌격과 머리를 맞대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를 2번 이상혁 선수의 운해와 9번 박상호 선수의 해피필드에 따르면서 이제 4코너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안쪽 1번 이쿠야스 선수의 맥킨지보이 과연 선두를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진로를 트는 3번 조경호 선수의 시타델이 어느새 2위까지 올라있고 2번 이상혁 선수의 운해가 안쪽 공간을 파고들고 있습니다. 1번, 2번, 3번, 1번 맥킨지보이 선두가 위태롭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2번 이상혁 선수의 운해가 선두를 뺏어냈고 바깥쪽 3번 시타델이 선두인 2번 운해를 뒤쫓습니다. 2번, 3번, 1번 그리고 10번으로 순위 바뀌어 있습니다. 결승선 전반 100m 지점 선두는 2번 이상혁 선수의 운해 2위권과의 간격은 4마시까지 벌어져 있습니다. 2위는 3번 조경호 선수의 시타델, 2번, 3번, 1번으로 순위 굳혀질 듯 2번, 3번, 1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합니다. 1800m 8경주였습니다. 이상혁 선수의 2번 운해가 결승 직선주로에서 역전극을 연출해냈습니다. 2분 00초 4의 기록. 2위는 조경호 선수의 3번 시타델, 3위는 이쿠야스 선수의 1번 맥킨지보이입니다. 1800m.